당신이 그 밤을 걷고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해주세요. 아무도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건 당신이 틀려서가 아니라 당신의 여정이 깊기 때문이에요.
도반이.
빛은 가장 어두운 밤에 태어난다. 감정인가, 고통인가, 영혼의 심연인가? 당신이 겪는 그것에 대하여. 어떤 사람들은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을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나 영혼의 어두운 밤에 빠진 것 같아. 근데 진짜일까요? 혹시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감정들은 마음의 날씨 같은 건 아닐까요? 빈센트 반 고흐는 귀를 자르고 프리드리히 니체는 말에게 안긴 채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미쳤다는 평가를 받았고 죽어서야 세상의 이해를 받았죠. 당신이 겪는 이 고통 정말 그들처럼 깊은 밤일까요? 아니면 지나가는 감정의 파도일까요? 빈센트 반 고흐. 별이 빛나는 밤을 그린 천재. 하지만 생전에는 정신병자 광기 어린 화가라는 말이 더 먼저였죠. 귀를 자르고 정신병원에 갇히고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한 그에게 세상은 동정을 주지 않았습니다. 프리드리히 니체. 신은 죽었다. 초인을 향해 스스로를 극복하라. 급진적 사상과 강박적인 문체는 그를 시대의 괴짜 그리고 미친 철학자로 만들었습니다. 1889년 그는 말에게 안긴 채 눈물을 흘리며 무너졌고 그 후 10년간 정신병원에 머물렀습니다. 이들은 천재이기 전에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이 건넌 밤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정신적 붕괴와 정체성의 해체를 동반한 파괴의 통로였습니다. 칼 융. 그는 스승 프로이트와 결별한 후 10년 넘는 내면의 추락을 겪었습니다. 악몽, 환각, 자아 분열. 그러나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의식을 직접 탐험했고 그림자 통합이라는 이론을 통해 인간 내면의 어둠을 껴안는 길을 만들었습니다.
안토니 가우디, 천재 건축가. 그의 삶은 예술과 영성의 경계 위에 있었고 말년엔 수도승처럼 살아가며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지나치게 몰입했고 끝내 거리에서 사고로 숨졌습니다. 죽기 전 사람들은 그를 거지로 오해했죠. 심지어 병원에서도 이름조차 몰라봤습니다. 이 둘은 어둠을 통과했지만 세상은 그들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밤을 건넌 후에도 그들은 여전히 어떤 면에서는 이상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겪는 건 단순한 감정인가? 아니면 진짜 어두운 밤인가? 당신의 상태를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영혼의 어두운 밤은 몇 달에서 수년간 특별한 외부의 사건이나 관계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로 존재가 붕괴하는 고통을 불러일으킵니다. 통제가 조금이라도 가능한 감정적 문제와는 달리 통제가 거의 되지 않아요. 자기 정체감도 해제되어 방향 감각이 사라지고 타인과 완전히 고립된 채로 인생 전반에서 공허, 무의미함 그리고 마비되어 버린 영혼을 느껴요. 모두가 겪는 감정적 문제와는 다르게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아니고 영적인 큰 전환을 앞둔 이들에게서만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진짜 어두운 밤은 당신이 누군지도 모르겠고 삶의 이유도 사라지고 위로조차 닿지 않는 깊은 무중력 상태로 그곳에선 이성도 무너지고 감정도 마비되고 심지어 사랑도 멀어집니다. 이 밤을 건넌 이들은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어긋납니다. 정상적인 언어로는 말할 수 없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니체와 고흐는 밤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붕괴했습니다. 융과 가우디는 건넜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세상과 단절된 정체성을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이후의 삶은 세상이 이해해주지 않아도 자기 안에 빛나는 무언가에 의해 계속 걸어야만 하는 길입니다. 그 길은 종종 이상해 보이고 고독해 보이고 현실감 없는 선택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말하겠죠. 미친 거 아냐? 왜 그렇게 살아? 그럴 때 당신은 고흐의 붓질을 기억하고 니체의 울음을 기억하고 융의 그림자를 떠올리고 가우디의 성당을 떠올려야 합니다.
당신이 그 밤을 걷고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해주세요. 아무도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건 당신이 틀려서가 아니라 당신의 여정이 깊기 때문이에요. 밤은 무섭고 길고 세상이 등을 돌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어둠이란 빛이 자기를 껍질 안에 숨긴 상태일 뿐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그 어둠 안에 당신만의 빛이 기다리고 있습니다.